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크고 작은 조정 속에서도 조금씩 저점을 끌어올리는 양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 휴림로봇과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들어 지수가 조금씩 상승 방향을 잡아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각종 리스크들로 인해 이 크고 작은 조정을 동반하고 있어 주주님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수많은 섹터들의 공매도가 크게 늘면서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 자, 미 연준의 FOMC 금리 결정을 앞두고 국내 증시는 눈치 보기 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최근 한 달간 이처럼 수많은 종목들의 공매도가 집중되면서 대차 잔고가 무려 116조 원을 돌파했고 동시에 신용 잔고까지 크게 늘면서 시장 전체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금융당국이 증시 상승에 대한 기대감만 높이면 뭐하나요? 앞으로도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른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지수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휴림로봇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11월 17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젠큐릭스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또 이날 추천드렸던 동일 스틸럭스 종목의 경우 자그마치 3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2차 매도를 통해 무려 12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2개에서 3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 함께 간혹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자, 우선 휴림로봇은 국내 1세대 로봇 전문 기업으로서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 그리고 지능형 로봇 개발 및 제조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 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력을 축적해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간 휴림로봇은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과 함께 굉장히 큰 주가 변동성을 보이면서 주주님들이 대응하시기 상당히 어려우셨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우선 올해 남은 기간에도 로봇 산업은 인구 고령화, 인건비 상승 그리고 AI 기술 발전과 맞물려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자, 특히나 스마트 팩토리 확산에 따른 산업용 로봇 수요 증가와 함께 의료 서비스 분야에서의 로봇 도입도 더욱더 활발해질 전망인데요. 자, 게다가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정책 또한 휴림로봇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반면에 그동안 휴림로봇은 로봇산업의 성장 기대감에 비해서 다소 아쉬운 실적을 보여왔던 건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올해 남은 기간에도 실질적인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그 중에서도 특정 고객사와의 대규모 계약 체결과 신규 로봇 제품의 시장 반응이 서서히 올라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주가에 있어서도 변곡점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valuation 측면에서 로봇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미래 성장성을 높게 평가받아 높은 valuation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지만 휴림 로봇의 경우 실제 이익 창출 대비 이 부분에 있어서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하반기 실적 개선을 통해 충분히 정당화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래 먹거리 산업에 있어서 지금의 valuation은 상당히 저평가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떠한 방향으로 잡는 게 맞을까요? 자, 정리해보자면 스마트 팩토리 및 서비스 로봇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휴림 로봇의 신규 수주가 크게 증가하고 실제 매출 및 이익이 개선됨과 동시에 정책적인 흐름까지도 뒷받침되고 있는 상황에 더해서 또 최근 들어 증권가 비공개 채널을 통해 무상증자와 인수합병 관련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만큼 주가가 현재 구간을 크게 넘어서 이제는 다시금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는 완벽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투자 방향 측면에서 접근을 했을 때 국제 정세적 그리고 정책적인 호재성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쉬지 않고 상승만 나오는 것은 아닐 뿐더러 이미 로봇 관련주들에 뛰어든 크고 작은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들을 크게 흔들면서 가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사 단 한 줄에도 급등락이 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겠죠. 자, 해서 제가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휴림로봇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1000분이 넘는 주주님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휴림로봇 혹은 로봇 관련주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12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 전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